자신의 소중한 채권을 검증조차 되지 않은 곳에 의뢰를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세일신용정보 전국 1등 지점인 저희 돈도에 의뢰를 하시겠습니까? 저희 돈도는 여러분의 소중한 돈을 채무자에게 반드시 회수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조사비용 또는 착수금 등 절대 선불을 받지 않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돈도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채권자 여러분들이 원하는 추심 담당자를 직접 지정할 수도 있고 또한 채권 관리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특히 다른 신용정보에서는 추심 직원들이 추심을 진행하면서 횡령 등의 금전사고가 발생을 하면 채권자 여러분들이 직접 처리를 해야 되는 복잡한 문제가 생기겠죠. 자, 하지만 돈도 홈페이지에 돈도 인증마크를 달고 있는 추심 담당자들은 추심 진행 과정 중에 어떠한 문제가 생긴다고 하더라도 돈도에서 즉시 책임지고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매번 약속을 어기는 채무자로 인해서 하루하루 고통을 받고 계십니까? 자, 그렇다면 저희 돈도에 의뢰를 하시고 편안한 삶으로 돌아가십시오.